네, 자유민주주의가 참 좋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혹시나 그 영상으로 어, 마이크 음성 들리는 분 아시겠지만 어, 제가 현재 어, 서울구치소 요 앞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 계시는 근처에 와서 어, 국민의 목소리를 한 번 더 들려드리고, 그래서 어, 응원도 드릴 겸, 그리고 다음 주가 이제 헌법재판소에 어, 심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대통령님께 더욱더 좀 힘내시라 응, 응원드리고 어, 그러고자 이제 찾아왔습니다. 예, 지금 제 목소리 말고 지금 저기서 욕하는 소리도 막 들릴 건데요. 이게 자유민주주의의 좋은 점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민주당이 집권하고 나면 저런 것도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제 예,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지고 저렇게 욕하고 이러면 아마 반동 문제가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용서 안 하겠죠, 그죠? 지금 예, 이렇게 자유민주주의가 좋은 점이 이런 겁니다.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혹시 제 음성 말고, 예, 또 음성 말고 욕하는 소리 들리면 그 보시는 분들께서 그러려니 생각해 주십시오.
구속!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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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저는 그냥 기자분들만 계시고 어, 기자분들께는 제가 그 페이퍼 나눠드렸지 않습니까? 어, 그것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어, 타이핑 해가지고 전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구치소 앞에 계시는지 몰랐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을 살리고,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내고, 여러분들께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바로 주인공들이십니다. 이 추운 날에도 태극기 성조기 흔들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석방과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고자 나와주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님께 드리는 편지라는 제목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 먼저 용산이든 구치소든 언제 어디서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멸사 공공의 정신으로 오직 국가와 국민만 생각하고 계시는 우리 대통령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 대국민 담화문에서 반국가 세력의 불법과 불의에 맞서 모든 국민과 함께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고 하신 말씀 그대로 비록 억울하게 갇힌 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치의 헛들임 없이 일관되게 불굴의 의지로 잘 견뎌주신 것에 대해서 하늘이 감동하고 국민들이 감동하게 되면서 대통령 지지율은 이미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날이 갈수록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자 하는 모든 국민들의 열망이 하나가 되어 대통령님의 빠른 석방과 직무복귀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삼일절 기념일에는 광화문과 여의도를 비롯한 전국 방방곡곡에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를 외쳤고 그 수백만 명의 외침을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 역시 모두가 지켜봤기 때문에 이러한 국민들의 열망이 합쳐져서 조만간 있게 될 헌재 심판 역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각하 또는 기각의 결정이 날 것이고, 즉시 영부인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대통령 관저로 돌아오시고 대통령 직무 복귀하시게 될 테니 그때까지 조금만 참고 견뎌 주십시오. 대통령 직무 복귀하시면 무너져가는 국가 시스템을 모두 정상화시키시고 빠른 시일 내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철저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든든한 안보 속에서 흔들리는 경제도 다시 살려주시고 사회 갈등도 통합으로 이끌어주시고, 그래서 못다한 개혁과 함께 보다 강한 대한민국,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되살아나고, 그래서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물같이 흐르게 하는, 그래서 우리 청년 세대와 미래 세대들이 더욱더 희망을 가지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다이나믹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하나님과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님을 사랑하는 머슴 전한길 드림. 감사합니다.